많이 안 움직였죠? 그죠? 하, 막 오디션 준비할 때는 여기다가 막 아령도 올려놓고 막 별의 별짓을 막 다 해서 움직이면 안 되니까. 근데 어렸을 때부터요, 태생적으로 활동성이 굉장히 다른 친구들보다 강한 친구여가지고요, 발에다가 아무리 무거운 거 올려도 골반이 움직이는데 어떻겠습니까? 예, 골반이 움직이면 표정이 바뀌면서 막 상체가 움직이는데 어떡해요? 그죠? 그런다고 이제 아버지, 아버지께서 어렸을 때 아휴, 얘가 너무 막 움직이, 움직이니까 조금 점잖아져라 해가지고 막 피아노, 바둑, 가만히 앉아서 하는 것들을 많이 이렇게 해줬는데 다 소용없더라고요. 예. 요새는 사실, 어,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또 미래를 바라봤을 때 또 보면 직업군이 굉장히 다양해졌죠, 그죠? 예, 직업군이 굉장히 다양해져서 그냥 우리 친구들 성향에 맞춰서, 어, 요즘에 이렇게 많이 부모님들께서 이렇게 케어해 주시고 또 이렇게 발전시켜 주시고 하는 게, 어, 너무나 기분 좋더라고요. 예, 괜히 막 남자니까 더 점잖해야 돼, 여자니까 더 막 조용조용히 막 조심해야 돼. 요즘엔 그렇지 않다는 거, 어, 부모님께서도 많이 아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어, 혹시 알 수 있습니까? 또 한 십 년 후에 나태주보다 더 희한한 무기를 가지고 나와가지고 여기 계신 자녀분들 중에 한 분이 또 이 자리에서 노래하는 그날이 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때까지 또 안전하게 또 우리 친구들이, 어, 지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 부모님들도, 어, 정말 건강하시면 좋겠고, 어, 나태주도 이 집이 나와요. 트로트 앨범 이 집이 나옵니다. 네. 최근에 녹음을 끝냈어요. 네, 최근에 녹음을 끝내서 또 여기 계신 분들이니까 말씀을 살짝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영탁이 형이 또 노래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네, 최근에 영탁이 형이랑 또 작업을 해서 빠른 시일 내에 또 여러분들에게 또 인사를 드릴 거니까 그때 또까지 많이 좀 응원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자, 제가 준비한 무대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네? 아니죠. 예. 이렇게 달아올랐는데 여기서 끝낼 수 있겠습니까? 또 우리 뒤에 또 케이타 해가지고 우리 또 우리 동료 친구들이 또 멋진 공연을 또 준비하고 있는데 기분이 너무 좋은 관계로요. 참 보시면서 또, 어, 이렇게 보시면 좀 뭔가 어색한 부분 있지 않습니까? 찾아봐 주세요. 뭐라고요? 박수 한번 주세요. 정답. 언젠가부터 저도 사람인데 쟤는 자꾸 신발 이상하네. 왜? 아니 언제 안 벗네? 또 안 벗으면 또 안 벗은 것 같다. 다 뭐 뭐라고 하세요? 예, 뭐도 뭐라고 할 것 같아서 마지막 곡은요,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많이 받았던, 여러분들에게 처음 나태주 인사드렸던 무조건 노래 준비했습니다. 네. 그래서 서울 오는 동안 어, 무조건 공연을 해야 되니까 사실 양말도 안 신었어요. 예, 어차피 벗어야 되는 거 뭐 양말까지 벗으면 또 두 번 벗어야 되고, 그죠? 그래서 신발 벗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매니저님 항상 항상 기다려주셔. 예, 그래서 또 아직 공연 끝나지 않은 거니까요. 여러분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어, 또 태권도를 이렇게 무대에서 여러분들께 또 소개시켜드리고 보여드리는 거가 여러분들의 사랑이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잘해서 뭐 저희 뭐 친구들이 뭐 저희 회사가 잘해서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어, 오감 열어주시고 기뻐하는 모습 그대로 사랑 담아서 저한테 또 표현해 주시니까 이렇게 무대에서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아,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마지막 무조건 노래 들려드리면서 K타이거즈 태권도 시범단 우리 친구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음악 주세요. 내 필요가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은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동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야 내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이 향한 나의 사랑은 태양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마지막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